이십사 년 일 회차 출제 이력을 반영해서 성격 오 요인과 경력개발 프로그램에 관련한 내용을 추가하여 강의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 이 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고임금 경제가 존재할 경우 임금 상승이 고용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반대로 고임금 경제가 없을 때의 영향과 이유를 묻는 문제이기도 해요. 자, 이 문제는요, 고임금 경제라는 것만 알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데요. 고임금 경제라는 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임금을 많이 받아요. 많이 받기는 하는데 이 사람이 많이 받는 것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많은 돈을 회사에 벌어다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고임금 경제의 현상입니다. 자, 그러면 고임금 경제에 이 사람이 임금을 찔끔 올렸다고 해서 회사는 이 사람을 고용을 어, 취소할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의 임금이 찔끔 올라도 어차피 훨씬 많이 벌어다 주기 때문에 이 사람을 고용해서 해고하지 않습니다. 자, 고임금 경제가 존재하면요, 임금이 상승, 상승을 해도요, 해고를 안 합니다. 임금을 상승해도 고용의 감소폭이 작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고임금 경제의 경우는 이 사람이 생산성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노동의 한계 생산성이 엄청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 수요 곡선이 비탄력적입니다. 임금이 좀 올랐다고 팍 자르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굉장히 비, 둔감해, 비탄력적이에요. 하지만 여기 답을 쓸 때는 이 전문 용어 다 살려주셔야 돼요. 노동의 한계 생산성, 노동의 수요 곡선이 비탄력적이다. 요 이야기 다 살려주셔야 됩니다. 자, 요 반대말 고임금 경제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에 다 반대말만 쓰면 돼요. 임금이 상승해도, 임금이 상승해도 고용의 감소폭이 작다, 고용의 감소폭이 크다. 어, 고임금 경제의 경우 노동의 생산성이 높기 때문에 고임금 경제가 없다면 노동의 한계 생산성이 낮아서 결국 노동 수요 곡선이 비탄력적이다. 노동 수요 곡선이 탄력적이다. 자, 요 뒤에 거는 전부 다 반대말만 쓰는 거니까 별도로 기억하지 마시고요. 앞에 것만 기억하시는 겁니다. 고임금 경제는 임금이 상승해도 노동의 감소폭이 작아요. 그 의미는 생산성이 높아요. 근데 더 정확하게는 노동의 한계 생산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 수요 곡선은 비탄력적이기 때문입니다. 행동주의 상담 이론의 기본 가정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행동주의 상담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요, 학습과 훈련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인간의 행동도 학습된 거고, 그러니까 거꾸로 학습을 통해서 수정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인간의 행동은 어떤 규칙성, 법칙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그 법칙을 알아낸다면 인간의 행동도 수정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학습된 거고 어떤 인간의 행동은 법칙이 있고 법칙을 알면 수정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요. 인간의 행동은 학습된 거니까 학습을 통해서 수정할 수 있다. 자, 두 번째는 인간의 행동은 자연현상처럼 어떤 법칙성을 가지고 있다. 세 번째, 인간의 행동은 여러 가지 변인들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그 변인들에 대한 법칙을 발견할 수 있다면 인간의 행동도 수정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기본 가정을 적으시면 됩니다. 내담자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언어적 행동 그리고 비언어적 행동을 각각 세 가지씩 적는 겁니다. 언어적 행동은요, 어떤 사람이 얘기하면 그걸 다시 반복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그 재진술과 감정의 반향이라고 그래요. 재진술을 사용하면 관계지향적 면담을 수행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적절한 호칭, 그리고 네, 그렇군요 라는 긍정적 의미의 언어적 강화, 그리고 적절한 유머 사용, 이런 거 중에서 한 세 개 정도 골라주시면 되고요. 비언어적 행동은 우리가 일 차 시험에 나온 어, 비언어적 행동 세 가지가 있습니다. 눈 맞춤, 끄덕임, 미소요. 어, 그냥 외우기가 좀 힘들어서 저는 눈, 코, 입이라고 외웠어요. 눈, 코 대신 끄덕임이요. 그 다음에 입은 미소를 짓죠. 그래서 눈, 코, 입 이렇게 외웠는데 눈 맞춤, 끄덕임, 미소 요 세 가지를 비언어적 행동이라고 쓰시면 가장, 가장 모범 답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로시간 전망에 대한 효과 혹은 용도요. 요거 내용은 아는데 이 다섯 가지 비슷비슷해가지고 기억하는 게 굉장히 까탈스럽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그룹으로 구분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목표 설정에 관한 그룹이요. 목표 설정을 촉구하고요. 두 번째는 이 목, 현재에서 목표가 있으면 목표를 향한 방향이 있죠. 그래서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래서 목표 설정 촉구 그룹이 있고요. 두 번째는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현재와 미래를 연계시키고요. 미래가 현재인 것처럼, 실제인 것처럼 느끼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그룹. 그리고 세 번째는 진로의식을 고취시키는 그룹이 있습니다. 진로의식 고취, 그리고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 강화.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눴어요. 자, 첫 번째 목표 설정 그룹. 목표 설정을 촉구, 미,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현재와 미래를 연결합니다. 현재와 미래를 현재의 행동을 미래의 결과와 연결시키는 거고요. 미래가 실제인 것처럼 느끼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로의식을 고취시키는 부분이 있습니다. 진로의식을 높이고요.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요거 여섯 가지 중에 다섯 가지 정도 골라 쓰시면 됩니다.
사이버 상담의 필요성 여섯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위에 세 가지는요, 인터넷 공간이라는 대표적인 특성이죠. 익명성이요. 그리고 접근성이 용이하고요. 시간 공간에 제약이 없는 것. 이거는 사이버 공간의 아주 대표적인 특성이고요. 나머지 일반적인 내용이요. 비용, 비용이 저렴하다. 어차피 참여자가 자발적으로 아, 참여하지 않으면 성립 안 하죠. 그래서 참여자는 무조건 자발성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담자 주도적이고요. 상담 기록이나 저장은 시스템적으로 자동적으로 되죠. 그래서 상담 기록과 저장이 용이합니다. 인지적 명확성 부족을 나타내는 내담자의 여섯 가지 유형을 묻고 있습니다. 이거 여섯 가지나 돼서 기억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자, 그래서 세 가지 큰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내담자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그룹, 두 번째는 내담자의 생각의 틀이 잘못된 부분, 마지막으로 구체성이 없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고요. 첫 번째, 내담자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오정보예요. 단순 오정보, 복잡 오정보. 그리고 원인과 결과를 뒤집은 겁니다. 원인과 결과의 착오요. 전부 다 오자가 붙어 있어요. 뭔가 다 잘못 알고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생각의 틀이 잘못된 거예요. 내담자가 강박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든가, 혹은 불가피성, 혹은 가정된 불가능을 가정하고 있다든가, 마지막으로 double thinking, 그러니까 양면적 사고를 하는 경우, 이건 내담자가 잘못된 사고의 틀이 잘못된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구체성의 결여, 요런 거 중에서 한 여섯 가지 기억하기 쉬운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무 스트레스로 인한 행동적 결과 다섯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아무 전제 없이 그냥 행동적 결과를 쓰라 그러면 개인 수준의 결과를 쓰든 조직 수준의 결과를 쓰든 다 상관없으니까 이 많은 것 중에 다섯 가지, 내용들도 대부분 상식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그냥 써주시면 돼서 굉장히 편의, 평이하고 오히려 점수를 주는 형태의 문제가 되는데, 그게 아니고 조직 수준에서의 결과라고 물어보든가 혹은 개인 수준에 대해서의 결과라고 물어보면 이 두 가지는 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요 구분만 하셔도 나머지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개인 수준에서의 결과는 스트레스는 심혈관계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고 일 차에서도 여러 번 나왔죠. 그 다음에 정서불안, 정신적 불안을 유발합니다. 이런 정도 써주시면 되고요. 조직 수준에서의 결과요. 높은 결근 이직률, 그 다음에 집중력 저하로 인한 사고 위험, 어, 그 다음에 어, 너무 높거나 낮은 스트레스는 직무 불만족과 직무 수행 능력을 떨어뜨리죠. 하지만 적절한 수준의 스트레스는 오히려 직무 수행 능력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직무 불만족을 야기시키고요. 조립, 조직 몰입도에 어려움을 줍니다. 요런 거 전체에서 다섯 가지를 골라 쓰시면 됩니다.
직무기술서에 포함되는 내용 다섯 가지요. 직무 명칭, 개요, 내용 이거는 완전히 당연히 들어가죠. 직무 명칭이 없이 할 수는 없잖아요. 직무 명칭, 개요, 내용 이건 당연히 들어가고요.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조건, 즉 책임이나 지식 같은 거요. 그리고 직무 수행에 필요한 장비, 환경 같은 직무 요건이요. 요 두 가지가 더 추가로 들어갑니다. 명칭, 개요, 내용은 당연히고요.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거, 그리고 직무 수행에 필요한 거 두 가지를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사회인지 이론의 세 가지 영역 모델을 쓰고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모델이니까 바로 모형이에요. 첫 글자를 따면 흥, 선, 수입니다. 흥미 모형, 선택 모형, 수행 모형이요. 이거 쓰는 방법은요. 어, 흥미 모형은요, 이러이러한 것이 흥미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고요. 선택 모형은요, 이러이러한 것이 선택의, 진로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 수행 모델은요, 이러이러한 것이 수행 목표, 즉 수행의 강도나 지속성 같은 수행 목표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자, 흥미 모형이요. 무엇가 흥미 발달에 영향을 미치냐면요, 결국은 세 개 다 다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이 흥미 발달에 영향을 미치고 진로 선택에 영향을 미치고 수행 목표에 영향을 미쳐요. 자, 첫 번째 흥미 모형이요. 흥미 모형은요, 자기 효능감과 플러스 성과 기대가 흥미 발달에 영향을 미치고요. 선택 모형은요, 자기 효능감과 바로 위에서 다뤘던 흥미가 진로 선택에 영향을 미치고요. 수행 모형은요, 자기 효능감과 과거의 수행 성취도, 과거의 성공 실적, 과거의 성공 경험이 수행 목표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요. 어, 이 예는 사, 굳이 어, 넣지 않아도 돼요. 자, 예를 들어 설명하면요. 어, 피아노를 잘 칠 수 있다는 자신감, 자기 효능감은 피아노의 흥미를 키울 수 있죠. 자, 자기 효능감과 성과 기대가 흥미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흥미 모형이고요. 자, 선택 모형은요, 자기 효능감과 흥미가 진로 선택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즉, 피아노에 대한 자신감, 자기 효능감과 흥미가 결국 그 사람을 피아니스트의 진로를 선택하게 만들죠. 그게 바로 어, 개인차 환경 학습에 의한 자기 효능감 그리고 흥미가 진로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수행 모형은요, 결국 어, 어떤 수행 성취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피아노 콩쿠르 입상 실적은 더 높은 수행 목표를 갖게 하죠. 그게 곧 어, 과거의 수행 성취도와 자시, 어, 자기 효능감이 수행 목표를 어, 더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의 강도나 지속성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어, 흥, 다시 정리하면요, 흥선수입니다. 흥미 모형, 선택 모형, 수행 모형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서술형 이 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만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답은 아는데 실제 출제 사례와 연결 짓지 못해서 틀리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캠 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발적 실직자에게 나타나는 다섯 가지 비합리적 신념을 묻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명예퇴직자하고 조금 달라요. 자발적 실직자라서요. 자신감과 자존심을 가지고 있고요. 한편으로는 불안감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상담에 대한 오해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자, 첫 번째, 자신감과 자존심 부분이요. 어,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이 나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직업 탐색 기법을 습득할 필요는 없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서 면접 후 거절당하는 것은 재앙 같다는 그런 어, 비합리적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 불안감 부분입니다. 어, 기존의 자, 기존 직업이 완전히 만족스럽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한 직업 탐구가 필요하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고, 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직업 탐색 과정에 몰두해야 된다라는 비합리적 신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직업 상담사가 직업을 차, 찾아줄 거라는 그런 비합리적 신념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측정의 표준 오차가 무엇인지 묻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자가 있는데 이게 일 밀리미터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는 자를 사용해서 우리가 뭔가를 측정한다면요, 그 오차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 요만큼이 오차 범위가 될 거예요. 어, 그 얘기는 뭐냐면 실제 뭔가를 우리가 측정했을 때 이 실제 실측치는요, 요 오차 범위 안에 들어 어딘가에 있을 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실제 의미요. 어, 측정의 표준 오차의 의미는요, 표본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뭔가 재는 과정에서 생기는 오차를 말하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수검자의 이론적인 진점수, 실제 길이는요, 수검자의 이론적인 진점수를 어, 포함하는 오차 범위를 말하는 겁니다. 이 실어, 수검자 실제 값은 요 오차 범위 어딘가에 있다는 뜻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요, 측정의 표준 오차가 삼이고요. 실제 측정치가 이십이라고 하면 샘플링에서 나타난 그 실제의 결과는요, 바로 어, 측정치인 이십의 표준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안에 있을 거라고 통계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값을 일이라고 읽었을 때 실제 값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안에 어딘가 있을 거라고 통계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MBTI 네 가지 양극 차원에 대한 선호 부분을 묻는 문제입니다. 첫 글자를 따서 애정, 판생입니다. 에너지의 방향, 정보의 수집, 판단적 차원, 생활양식 차원이요. 에너지의 방향은 성격이 외향적이냐 내향, 내향적이냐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에너지의 방향 차원, 외향성, 내향성입니다. 정보의 수집은 정보를 어떤 방법으로 무엇에 의존해서 받아들이냐의 문제고요. 정보의 수집 혹은 자극의 인식 차원이라고도 표현해도 됩니다. 어, 감각에 의존하느냐 직관에 의존하느냐의 문제예요. 감각형, 직관형이요. 판단적 차원, 뭔가 판단을 내릴 때 감정적으로 판단하느냐 사고적으로 판단하느냐, 사고형, 감정형이요. 생활 양식 차원이요. 판단형이냐 지각형이냐의 문제입니다. 첫 글자 다시요. 애정, 판생입니다. 스피어만의 지능에 관한 이 요인설에서 두 가지 요인을 쓰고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스피어만은 지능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요. 요인 분석법을 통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지능은 일반 요인과 특수 요인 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설명해야 되는 거 일반 요인이 있고요. 두 번째 특수 요인이 있다, 이렇게 적으시고요. 자, 일반 요인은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요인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활동에 일반적으로 모든 지능 활동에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요인, 이게 일반 요인입니다. 특수 요인은 일반적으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요. 특정한 인지 과제를 처리할 때만 동원되는 능력에 해당되는 요인이 따로 있다. 이게 바로 특수 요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일반 요인의 예로는 사실 기억력, 추론 능력 같은 게 있고요. 특수 요인의 예로는 언어 능력, 수리 능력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간 중심 치료 상담에서 말하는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의 네 가지 특성입니다. 어, 개방적이고요, 실존적인 삶을 살고 창조적이고 자유의식을 갖습니다. 다시요. 체험에 대해서는 개방적이고요, 실존적인 삶을 살고요, 창조적이고요, 선택에 대해서는 자유의식을 갖습니다. 체험에 대해 개방적, 실존적 삶, 창조적, 선택에 대한 자유의식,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검사에서 채점자 혹은 평정자로 인해서 발생하는 오차의 유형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후광효과, 관용의 오류, 중앙집중 경향의 오류, 논리적 오류. 요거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 기억을 하셔서 쓰면 됩니다. 먼저 후광효과요. 수검자에 대한 평정자의 어떤 첫 번째 인상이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좋은 대학을 나왔으면 이 사람은 능력이 있을 거라고 어, 상상을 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후광효과입니다. 수검자에 대한 평정자의 어떤 인상이 점수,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관용의 오류요. 평정자가 어떤 타인을 평가할 때, 즉 점수를 내릴 때 웬만하면 후하게 평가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관용의 오류고요. 세 번째, 중앙집중 경향의 오류요. 평정자들은 아주 높은 점수나 낮은 점수를 잘 주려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높은 점수나 낮은 점수는 피하고 중간 수준 어딘가에 있는 점수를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중앙 집중 경향의 오류. 마지막으로 논리적 오류요. 평정자가 어떤 한 특성의 점수를 알게 되면 관련 있는 어, 다른 문제에도 에도 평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근무 기간을 알면 그 사람은 어, 숙련도가 있을 거다라고 평가를 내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평정자가 어떤 한 특성을 알면 다른 특성의 평가에도 영향을, 영향을 미치는 것, 바로 논리적 오류입니다. 다시 이름만 정리할게요. 후광효과, 관용의 오류, 중앙집중 경향의 오류, 그리고 논리적 오류입니다. 심리검사의 사용 목적 파트입니다. 목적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는 거예요. 예측, 분류 및 진단, 그리고 자기 이해의 증진입니다. 먼저 예측은요, 대부분의 회사에서 사람을 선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어, 내담자의 특성을 파악해서 그 내담자의 장래 행동이나 성취의 정도를 예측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얼마나 성취도가 높을 사람인지를 예측하고 싶은 겁니다. 자, 두 번째 분류 및 진단은요, 적절한 심리검사의 사용을 통해서 행동에서 나타나는 그 결함도 찾고요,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오은영의 무슨 무슨 프로그램 이런 데서 하는 심리검사들은 이런 목적들이 굉장히 많겠죠. 세 번째는 자기 이해의 증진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는 대부분의 자기 진단들 이런 것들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내담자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예측이요. 두 번째는 분류 및 진단, 세 번째는 자기 이해의 증진입니다.
직무평가 방법 네 가지를 쓰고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서열법, 분류법, 점수법, 요소비교법이 있어요. 먼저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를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둘 다 직무자가 들어있어서 대상은 직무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목적이 완전히 달라요. 직무 분석은 말 그대로 직무를 분석하는 겁니다. 이 일이 어떠어떠한 일로 이루어진 거다, 이렇게 직무를 분석하는 거고요. 직무 평가는 이 일이 얼마짜리다, 이 일의 가치가 얼마다를 가치를 정하는 일입니다. 결국 직무평가는 숫자화돼야 돼요. 그 결과가 서열이 됐던 등급이 됐던 점수가 됐던 어떤 비교값이 됐던 숫자로 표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결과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순위로 나타났다 그러면 서열법이 되는 겁니다. 그 결과가 이 직무는 일 등급 직무다, 이 등급 직무다 이렇게 등급으로 표현됐다면 분류법이 되는 거고요. 이 그 결과가 총 점수로 표현이 되고 있다 그러면 점수법이 되, 되는 거고요. 어떤 대표 직무를 선정을 해서 그 각각의 요소별로 대표 직무와 비교해서 아, 대표 직무 대비해서 얘는 백이십 퍼센트짜리다, 팔십 퍼센트짜리다 이렇게 상대적 가치를 정한다 그러면 바로 요소 비교법에 해당하는 겁니다.
성격 오 요인 빅 파이브의 다섯 가지 구성 요인을 쓰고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다섯 가지를 한꺼번에 기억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기억하는 게 좋아요. 어, 성공하기 위한 성격이다 라고 생각하면 조금 나누기가 쉽습니다. 먼저 기본을 지키는 부분이 있죠. 어, 기본적으로 성실해야 되고요. 어, 정서적으로 안정해야 성공하기가 좀 쉽습니다. 두 번째는 대인관계가 좋아야 되겠죠. 대인관계에 해당되는 부분, 외향성 그리고 호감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경험에 대한 개방성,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서 기억하면 좀 쉽습니다. 먼저 기본을 지키는 부분이요. 성실성과 정서적 안정성 혹은 불안정성이요. 두 번째 대인관계 부분, 외향성과 호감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경험에 대한 개방성이요. 설명은 어, 최대한 간단하게 적어주셔도 됩니다. 성실하다는 건 결국 사회적 규칙, 규범 이런 거 잘 지키는 거죠. 사회적 규칙, 규범, 원칙 같은 거를 기꺼이 지키려는 정도 의미하는 거고요. 정서적 안정성, 불안정성, 결국 정서적으로 얼마나 안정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세상을 얼마나 위협적이지 않다고 느끼는지, 결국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는지, 어, 세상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느끼는지를 느끼는 어, 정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외향성, 결국 타인과 상호작용을 말하는 거죠. 예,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원하고 타인과 관심을 끌고자 하는 정도를 측정하는 거고요. 호감성이라는 건 결과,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과 타인과 편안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경험에 대한 경, 경향, 어, 개방성은요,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 대해서 관심과 호기심, 그리고 다양한 경험에 대한 추구, 그리고 포용성 정도를 측정하고 있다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력 단계를 초기, 중기, 말기 이렇게 구분했을 때 경력 단계별로 경력개발 프로그램의 예를 한 가지씩 제시하는 문제입니다. 자, 초기, 중기, 말기로 구분했다는 얘기는 초기는 결국 입사 단계겠죠. 중기는 한참 일할 때입니다. 그리고 경력을 쌓아가거나 경력을 변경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말기는 결국 퇴직 준비해야 되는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면 별로 어, 기억이 쉽습니다. 물론 제시된 프로그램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이미 알고 있다면 다른 종류를 적어도 됩니다. 초기, 즉 입사 단계요. 결국 종업원 오리엔테이션이나 사전 직무 안내, 그리고 인턴십 같은 것들이 해당되겠죠. 자, 중기는 경력을 심화시켜가거나 경력을 어, 변경해야 되는, 전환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해야 된다면 직무 순환제도, 그리고 어, 직무를 더 심화시켜야 된다면 전문 분야 교육훈련 프로그램, 이런 부분들이 바로 해당하는 경력개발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요. 말기는 결국 퇴직 준비 프로그램입니다. 퇴직 준비 프로그램 혹은 은퇴 전 프로그램, 어, 거의 같은 말입니다. 어, 둘 중에 하나 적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지금 화면 좌측 상단의 재생 목록을 누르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